이번에는 표 일에 보면 소득공제가 있고 그 다음에 소득공제 내용이 있는데 금액까지 이용해서 표 사에 보면 소득공제가 있고 소득공제 내용이 있는데 이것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의 금액을 여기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필요 없는 열들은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 이제 수식을 세워서 작업을 하면 되겠는데 이 값과 이 값 전체를 비교를 해야 되죠. 따라서 여러 값을 한꺼번에 비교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배열 수식이 아주 적절한 것 같은데 문제에서도 배열 수식을 이용해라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곳에 배열 수식을 이용해서 수식을 작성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소득공제가 신용카드이면서 소득공제 내용이 일반 사용분인 경우의 금액의 합계를 구해주면 되죠. 예를 들어서 이런 애들이죠. 이런 애들의 금액의 합계, 여기도 보면 일반 사용분 금액의 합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금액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에 수식을 작성해 주면 되죠. 합계니까 SUM 함수를 통해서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게 되겠죠. 자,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곱하기 연산해 주면 되겠죠. 자, 곱하기 연산을 해주는 이유는 이제 작성해 놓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비교해야 될 것은 이것과 같으냐, 이 소득공제의 내용이 이렇게 전체 배열 범위를 비교를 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에서는 소득공제 내용 일반 사용분과 같으냐, 여기 소득공제 내용 전체를 비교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이런 경우에 바로 금액의 합계 이렇게 전체 배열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먼저 절대 참조 주소, 상대 참조 주소 생각해서 식부터 완성해 놓고 따져보도록 하죠. 자, 자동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리게 될 텐데 소득공제라는 부분은 오른쪽으로 끌 때 이 열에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끌 때 상대적으로 위치가 오른쪽으로 하나씩 변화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열을 고정시켜야 되죠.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이렇게 열 부분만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 비교하는 범위는 뭐 오른쪽으로 끌던 왼쪽으로 끌던 아래쪽으로 끌던 변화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전체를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 주고요. 소득공제 내용에 해당하는 부분은 아래쪽으로 끌게 할 때 이 소득공제 내용 행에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죠. 물론 열 방향은 일반 사용분, 대중교통, 전통시장 이렇게 상대적으로 위치가 바뀌어도 되지만 아래쪽으로 끌게 할 때는 여기 행에서 고정이 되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행을 고정하도록 하고요. 비교할 범위는 항상 이렇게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주고, 얘는 배열 수식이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 눌러주면 이렇게 값이 구해주고요. 앞에서 살펴보았던 값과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끌고 이렇게 끌어서 나머지 값들을 채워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떤 원리로 구해지는가라는 부분을 살펴보면 먼저 엠 십사에 있는 값 신용카드와 여기 값들을 비교하게 되는데, 이 결과값들을 살펴보면 이처럼 false와 true라는 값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true라고 나와 있죠. 처음엔 false라고 나와 있는 것은 일반 의료비와 신용카드를 비교했으니까 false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와 신용카드를 비교해서 같잖아요. 같으니까 true라는 값이 나왔죠. 그 아래쪽에도 신용카드가 있으니까 true라는 값이 나왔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일반 사용분과 소득공제 내용을 비교해서 값을 살펴보면 이렇게 true와 false라는 결과값이 나오겠죠. 여기 보면 네 번째 true라는 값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일반 사용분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곱하기를 한 이유가 이제 나오는데요. 배열 수식에서 일반적으로 false는 영이고 true는 일이 됩니다. 어떤 수에 영을 곱하게 되면 어때요? 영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죠. 일이라는 결과값이 살아남으려면 둘 다 같은 자리에 true가 있는 경우만 살아남을 겁니다. 그 이야기는 소득공제는 신용카드이고 소득공제는 일반 사용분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같은 배열의 자리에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경우만 살아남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결과를 보게 되면 이런 형태로 배열로 저장이 됩니다. 여기 일로 살아남은 경우는 둘 다 true인 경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부분도 이렇게 배열로 저장이 될 텐데, 같은 자리끼리 비교를 하게 되면 영과 이 숫자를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영이라는 결과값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를 결과를 살펴보면 이런 식이 될 것이고, 영은 더해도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살아남아 있는 수치들만 더하게 되면 이 결과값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 문제에서는 SUM 함수로 결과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사용할 함수를 보면 if 함수도 있고 TEXT 함수도 있습니다. TEXT 함수는 나중에 천원 단위로 표시하기 위해서 사용자 정의 형식을 지정해 줄 때 사용하는 함수니까 여기에서 생각할 필요는 우선 없고요. if 함수를 사용해서 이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될 텐데 아주 간단하죠. 왜냐하면 if 함수는 어떤 논리식의 결과값이 true인 경우에 반환할 값, 또 false인 경우에 반환할 값을 지정할 수 있죠.
자, 이 부분이 true일 경우에, 그러니까 소득공제가 신용카드이고 소득공제 내용이 일반 사용분일 경우에 선택할 값으로 이 부분 뭐예요? 바로 금액 부분을 지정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if 함수로 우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둘러싸 주고요. If 함수로 처리하겠다는 거죠. 이 부분이 if 함수의 logical test가 되고 이 부분이 value if true가 되면 되겠죠. 바로 이 부분 logical test가 되고 그 다음 이 부분이 value if true, logical test가 true일 때 반환할 값, 바로 소득공제가 신용카드이면서 소득공제 내용이 일반 사용분일 경우에 반환할 값, 이렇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 눌러주면 역시 동일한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배열 수식을 억지로 암기를 하려고 하지 말고 자, SUM 함수를 통해서도 바로 구할 수 있었죠. 문제에서 if 함수가 필요하다고 했으니 if 함수로 또 식을 만들어 주면 되는 거죠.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번 문제에서는 이렇게 끝을 내면 안 되겠고요. 표시예를 보면 영은 영으로 나타나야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백삼십이만 천사백이십 원이 있는데 뒤쪽에 천사백이십 원 부분은 버리고 절삭하고 천삼백이십일만 남았죠. 왜냐하면 단위가 천 원 단위이니까 뒤쪽에 천 단위 세 자리는 떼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지금 나온 이 결과값이죠. 이 결과값 전체에 텍스트라는 함수로 둘러싸게 되면, 자, 여기 이 부분이 value 값이라는 부분이고 이제 우리는 format text라는 부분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보기에 복잡하니까 텍스트 함수를 선택하고 함수 삽입 단추를 눌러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여기 format text 부분은 지워버리고요. 우리가 작성할 사용자 정의 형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필요한 부분은 천 단위 구분 기호가 필요하니까 의미가 있든 없든 수치를 나타내기 위해서 샵이라는 사용자 정의 형식 문자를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천 단위 구분 기호 표현해주고요. 다시 샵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형태로 작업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타나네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 눌러볼게요. 그러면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결과로 도출해내야 되는 데이터는 뒤쪽에 여기 보면 백이라는 데이터 보이죠? 이 부분이 절삭되고 사라져야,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함수 삽입 단추에 들어가서 여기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천 단위 구분기호를 표현해주고, 자, 여기서 중요한데요.
여기서 샵이라고 해주면 다시 뒤쪽의 수치가 다 나타나게 되는데 절삭 없애버린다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없애버리면 이처럼 콤마 기호, 천단위 구분기호 뒤쪽에 숫자들이 절삭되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표시에 있는 것처럼 천원 단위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뒤쪽도 여기도 삼구구만 남겠죠. 여기는 구일만 남을 것이고요. 그러나 절삭할 때 뒤쪽에 숫자가 과반수 이상이어서 반올림 될 수도 있다라는 것 염두에 두어야 되겠죠. 이렇게 해보면 구십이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얘는 삼칠팔이 되겠죠. 왜냐하면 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끌기 해보면 삼칠팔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에 영인 경우에 영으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했는데 무언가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TEXT 함수에 넘어가서 사용자 정의 형식에서 여기 마지막에 의미가 있던 없던 영이라는 숫자 한 자리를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사용자 정의 형식 문자 영을 사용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배열 수식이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 해주고요. 다시 요렇게 요렇게 클릭해 보면 어때요? 이제 영이라는 숫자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